국민들은 이제 그거는 또 그와 별개로 수신 재가는 충분히 잘 준비됐는지 궁금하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합니다.
예.
가벼운 질문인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제일 무거운 질문 같은데요. <laughs> 이런 질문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 점은 있죠. 우리가 도덕적으로 어떤 실수도 하지 않은 완결적 인격체를 품는 과정이냐. 인생을 살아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실책도 하고 실수, 실패도 하지요. 저도 그런 보통의 사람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공인이 되기 전에 어쨌든 음주운전 전력으로 처벌받았죠. 그러고 나서는 절대 하지 말자 해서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물론 공직자가 된다면 더더욱 그렇죠. 한 번의 실수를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는 게 아니라면 그 실수의 경험을 새로운 이제 도전에 또는 실력 향상의 계기로 만드는 경우도 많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잘못은 인정하고 사과드립니다. 잘못한 건 사실이죠. 그러나 그 이후로는 특히 공직자가 된 이후로는 그런 실수하지 않는다는 점을 좀 배려해 주십사 말씀드립니다. 저는 음주운전 경력자보다 초보운전 경력자가 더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국가의 리더, 지도자라는 말을 싫어해서 적절한 용어가 없어서 그런데요. 국가의 행정, 경영에 최종 책임을 지는 리더는 실수하지 말아야 합니다. 실수할 가능성이 적어야죠. 그런데 초보는 실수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깨끗할지 몰라도. 우리가 각료나 아니면 주요 인사를 선발할 때도 경험 많은 사람들을 뽑잖아요. 경륜과 경험이 많은 사람을. 설거지를 많이 하면 아무래도 접시를 깨는 경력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런 걸 안전하게 하겠다고 초보, 신진들을 고용하면 위험하죠. 우리가 왜 흠없는 사람을 찾아서 국회 인사청문회에 아무 문제도 되지 않는 선택을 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 인사청문회의 그 지난한 과정을 각오하고서도 문제가 일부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을 맡겨야 되겠다고 하는 선택을 하는 이유는 바로 그런 경험들이 흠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의 새로운 계기가 되기도 하기 때문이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수신제가와 관련해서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하죠. 이 공인과 개인은 다르다. 이 공인은 공적인 도덕관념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공적 도덕관념의 제1은 부패하지 않는 거죠. 주어진 권한을 사적 목적으로 쓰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주어진 권한을 자기의 이익이나 자기 가족의 이익을 위해서 쓰는 행위는 정말로 공적으로 부도덕한 것이죠. 제가 저희 가족하고 다툰 내용이 녹음이 돼서 온 사방에 그게 지금도 살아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많은 상처가 되고 또 제가 인격 수양이 좀 부족해서 그런 어떤 경우든 간에 그런 욕설 녹음이 만들어지게 된 점에 대해서 제가 욕설을 하고 이런 점에 대해서는 또 한 번 또 사과드립니다. 제 부족함의 소산이죠. 그러나 또 한편으로 좀 고려해 주십사 하는 것은 왜 그런 일을 벌어졌는가라는 거죠. 제가 형님하고 뭐 원래 사이가 매우 좋습니다. 아주 우리 형제 중에 가장 가까웠던 분이죠. 서로 뭐 대학 가는 거 지원도 해주고 둘이서 뭐 전국 일주여행도 여러 번 할 정도로 가까웠는데 제가 시장이 된 후에 시정에 직접 개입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그걸 막았고 또 그걸 막으니까 공무원들에게 직접 어떤 지시를 하거나 간섭을 하고 요구하고 안 되니까 폭력을 행사하고 그래서 다시 차단당하니까 어머니를 찾아가서 저한테 전화 연결하라고 어쨌든 위협하고 그래서 말렸더니 어쨌든 인간으로서 자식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얘기를 해서 왜 이렇게 이렇게 말했느냐라고 제가 심하게 따졌고 그 후에는 또 어머니를 또 찾아가서 폭행하고 기물을 부수는 이런 정말 말하기 어려운 참담한 과정들이 있었다. 그러나 그 뿌리는 결국 저는 시정 개입을 막기 위해서 저는 그게 우리 형님을 보호하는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관여하기 시작하면 가만히 있어도 주변에서 뭘 자꾸 대접하고 갖다 주고 막 이렇게 바람 넣고 해서 가만 안 놔두는데 본인이 나서면 얼마나 위험하겠어요. 저하고 통화가 된다는 사실 자체가 권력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그걸 제가 완전히 봉쇄하는 과정에서 어쨌든 충돌이 발생해버렸다는 점도 사실은 고려는 좀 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제가 공직자가 된 이후에는 어쨌든 공적 권한 행사에서 투명하게 사적 남용함이 없이 했고 또 공직자가 가진 권한과 이 영향력을 오로지 우리 국민들의 삶을 개선하는 데 썼다고 자부합니다. 뭐 그런 점들을 좀 고려해 주시면 좋겠고요. 근데 공직자로서 가장 결격은 주어진 권력을 사적으로 남용하는 겁니다. 자기 가족의 이익을 챙기거나 자신의 이익을 챙기거나 또 자신의 관계된 집단의 이익을 챙기는 행위는 그건 그야말로 그런 것들이 배신 배임 행위죠. 그 점에 있어서는 저는 정말 하늘에 대고 어떤 경우에도 제가 실수는 해서 다 막지는 못했을지라도 최소한 공직자로서의 도덕성이나 자질에 대해서는 자신 있다 이 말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